올여름 극장가 관객 가뭄 현상이 9월 추석 시즌으로까지 이어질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달 개봉한 대작 영화들의 흥행 실패가 주 원인이란 분석입니다. 영화진흥위원회 통합전산망에 따르면 역대 8월 관객 수는 2013년 2,914만 명을 시작으로 작년까지 3천만 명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올여름 성수기 극장가를 찾은 관객 수는 2,400여만 명으로 무려 600만이 증발했습니다. 이 같은 분위기는 대작 영화들의 잇따른 흥행 실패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역대 8월 극장가는 천만 영화 탄생의 장이라 해도 과언은 아니었습니다. 2014년 명랑, 2015년 베테랑, 암살, 2016년 부산행, 2017년 택시운전사, 작년에는 신과 함께 2가 천만 관객을 돌파했습니다. 올여름 극장가 추락세로 인해 천만 영화 탄생 주역이던 8월 신화는 5년 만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8월 개봉작 가운데 흥행에 성공한 영화는 900만 관객을 넘긴 엑시트 한 편뿐입니다. 기대를 모았던 나란말싸미와 사자는 흥행에 참패했고 봉오동 전투는 손익분기점만 간신히 넘겼습니다. 추석 시즌 개봉을 앞둔 영화로는 타짜 원아이드 잭, 힘을 내요 미스터리, 나쁜 녀석들 더 무비, 양자물리학입니다. 하지만 이들 영화에 대한 평단과 언론의 반응도 크게 호의적이지는 않습니다.
천만 영화가 나왔을 때는 기존에 극장에 오지 않았던 관객들을 끌어들이는 긍정적인 요소가 있었는데요. 올여름에는 거의 같은 시기에 기대작들이 개봉하면서 관객을 분산시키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가족 단위 관객을 타겟으로 한 추석 개봉작들이 여름 대작 흥행 실패의 전략을 그대로 따를지 아니면 반면교사로 삼을지는 오롯이 관객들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뉴스토마토 김재범입니다.